자, 6강 문자와 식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1번부터 문제를 보도록 하죠. 자, 다음 중 문자를 사용한 식으로 옳지 않은 것은 했어요. 보기를 하나씩 보도록 하죠. 자, 1번. 수학이 A점이고 영어가 B점일 때 두 과목의 평균 점수 그랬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뭐 각각의 점수를 더해준 다음에 과목 수로 나눠주면 되죠. 두 과목이니까 2분의 A 플러스 B. 자, 요거는 맞겠죠. 뭐 여러분들 뭐 시험 보고 나서 뭐 과목 그 별 점수를 더해서 그 시험 본 과목 수로 나눠서 뭐 우리 평균 점수 맨날 구하지 않습니까? 그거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괜히 뭐 문자화식이다, 뭐 어려워 보인다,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할 필요가 사실 없습니다. 많이 해오던 거니까요. 자, 2번 2,000원에 A%. 퍼센트가 나왔는데요. 자, 우리 백분율이라고 하죠. 백분율. 그죠? 그러니까 100으로 나눈 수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식으로 바꾸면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되죠. 2,000원에 A%니까 곱하기 100분의 A가 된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자, 방금 말씀드렸어요. 백분율이라고. 100으로 나눈 거예요. 그러면 자, 나눠지지 않습니까? 약분이 되죠. 그래서 어떻게 되죠? 100분의 A니까 공 날아가고 이렇게 되겠죠. 20A. 공 두 개 지워지니까. 그렇죠. 근데 그대로 2000A입니다. 틀렸죠. 자, 3번 보겠습니다. 윗변의 길이가 A고 아랫변의 길이가 B고 높이가 H인 사다리꼴의 넓이에요. 자, 사다리꼴의 넓이 어떻게 구합니까? 윗변의 길이 더하기 아랫변의 길이, 이거에다가 곱하기 높이를 해준 다음에 이거를 2로 나누면 되죠. 자, 그러니까 윗변이 A였고요. 아랫변이 B였고요. 높이가 H였습니다. 2분의 A 플러스 B 곱하기 H. 맞는 얘기가 되겠네요. 4번 시속 A 킬로미터로 T 시간 동안 달린 거리입니다. 거리. 자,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이었어요. 자, 우리 이제 거속시 뭐 이렇게 해서 이제 흔히 외우죠. 자, 그러면 어떻게 돼요? 속력이 A였고요. 시간이 T였잖아요. 그러니까 A 곱하기 T. 자, 그냥 곱하기 기호 생략해서 AT 맞죠? 5번 500원짜리 아이스크림 X개를 샀습니다. 자, 500원짜리 아이스크림을 X개를 샀어요. 그럼 500 곱하기 X가 되겠죠. 자, 곱하기 기호 생략해서 500X예요. 근데 5,000원을 냈을 때의 거스름돈을 물어봤어요. 그러면 전체 5,000원에서 이 500원짜리 아이스크림 X개를 산 금액을 빼면 그럼 거스름돈이 남을 거 아닙니까? 자, 맞는 얘기네요. 자, 그러므로 옳지 않은 것 2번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